깨어있는 모든 순간이 당신의 소중한 눈을 위협합니다. 모든 스마트 기기, 각종 디스플레이, 형광등에서도 방출되는 블루라이트는 황반색소 밀도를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황반은 눈 안쪽 망막 중심부에 위치하여 시세포가 밀집되어 있는 신경 조직인데요. 이를 보호하는 황색 색소의 주성분이 루테인과 지아잔틴입니다. 그렇다면 루테인 지아잔틴을 많이 드시면 좋아질까요? 비전 에센셜 플러스는 개별 인정형 루테인 지아잔틴 최대 함량 이백사십 밀리그램과 유니시티만의 독보적 제조배합의 특허 기술로 제조되었습니다. 또한 눈의 피로 개선에 도움을 주는 헤마토코쿠스 추출물 육 밀리그램 안에 아스타잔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비타민 A, E, C, 빌베리 추출물 등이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합니다. 세상이 선명해지는 비전 에센셜 플러스.